자, 178번 이거 같이 해보자 이거. 자, 문제를 보아하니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 한 원이 안에 접하고 있네, 그지? 그러니까 얘는 쉽게 보면 내접원이 되겠지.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. 그럼 색칠한 영역은 이쪽 부분인데, 이쪽 부분. 뭐라 불러야 되지 이거? <laughs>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색칠한 영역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잖아. 근데 문제는 색칠한 영역의 넓이를 직접 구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. 사실상 불가능하지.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전략을 취할 거냐면은 전체 삼각형의 넓이에서 저 원의 넓이를 뺄 거야. 그럼 우리는 두 도형의 넓이를 알아야겠네. 일단 첫 번째로는 삼각형의 넓이 알아야 될 것이고, 그리고 저 원의 넓이를 알아야겠지. 각각 구해보자. 일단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봤는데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정보가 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줬네. 우리는 내접원의 반지름 알 수 있으면 그 공식 활용해서 넓이 구할 수 있겠지. 자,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? 그걸 구하기 위한 정보로서 원의 둘레가 6파이라고 알려줬네. 그럼 우리가 반지름 구할 수 있네. 반지름의 길이는 기본적으로 원의 둘레는 2파이 r이기 때문에 이 내접원의 반지름이 3이라는 거. 뭐 굳이 암산, 이 정도 암산 가능하겠지. <laughs> 내접원의 반지름 3이라는 거 알 수 있겠다. 그럼 일단 우리가 각각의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고, 그리고 원의 반지름 아니까 원의 넓이도 구할 수 있겠지. 각각 구해보자. 자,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얘는 2분의 3 내접원의 반지름 r이니까 2분의 3 곱하기 둘레 길이의 합, 즉 32가 되겠네. 이거 얼마지 이거? 약분해주면 2랑 32 약분되니까 16이 되고 48이 되겠네, 그지? 삼각형의 넓이는 48. 그 다음에 원의 넓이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지. 반지름이 3이니까 파이 r 제곱 9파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지. 즉 우리가 찾는 저 색칠된 영역의 넓이는 48 마이너스 9파이. 지금 단위가 센치인가? 단위가 센치인가? 아, 센치네. 제곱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겠네, 그지?